아빠가 좋아.
<laughs>
<laughs>
자.
아, 자, 자. 자음.
오, 자음 어려운 거 했어. 음치.
치?
응.
치 어렵네. 치약.
오, 지미 양치 잘하고 자야지, 오늘, 그지? 약속.
약속.
응.
속 어렵다.
그래서 어려운 데 있어.
뭔데?
속임수. 오, 지금 조심해.
속임수. 수.
수염.
염소.
오. 소나기.
소나기?
응.
기도.
오. 도마도.
동안 없잖아.
<laughs>
동안 없잖아. 무슨 소리야.
도. 아빠랑 둘이 처음으로 이렇게 놀러 나왔는데 어땠어?
좋았어.
진짜? 애기가 아직 어려가지고 같이 오면 좋을 텐데, 그치?
네. 엄마랑 같이 가고 싶은데.
그치? 고양이가 지민이가 뜬 거 와서 먹나 보자. 냄새가 날 텐데. 겁났나 보다, 그치?
우리가 없어야 돼.
아, 지민이 너무 가까운가?
됐어.
조금 더.
됐어. 됐어.
그래. 아빠랑 짠! 짠!
됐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오, 돌돌돌돌 굴려, 그래. 가만히 있으면 타니까 계속 움직여줘야 돼. 눈 매울 때는 눈을 잠깐 감아줘요.
빡빡.
눈 매우면 이쪽으로 와. 연기가 그쪽으로 가니까.
됐어?
응. 야, 너 콧물 난다, 근데.
너무 어렵다. 서러게요.
얼만큼요? 코 풀어요.
바다만큼만.
아빠 들고 있을게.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 자, 코 풀어요. 아빠랑 둘이 캠핑 가서, 어이구, 뭐야.
너무 어렵다. 처음부터. <laughs>
자, 요거는 타도 돼, 저기도.
처음부터. 횃불에다가.
응.
안녕. 내 코 닦아줘서 고마워. 그래. <laughs>
<laughs> 안녕. 이쁘다.
다시 내 자연으로 돌아가.
뭐 안 타는데? 아빠 잠깐 이거 쓰면 타볼게. 하라고.
다시 얘기해볼까?
어?
아빠가 더 좋다고 했잖아, 그지?
뭐라고?
아니야?
어?
왜?
아빠가 좋아.
<laughs> 이제
왜?
엄마한테 보여주게.
이렇게 하는 거?
응, 아니? 아빠가 좋다고 한 거.
아빠가 좋아.
<laughs>
<laughs>
아까 아빠가 고기 늦게 꺼졌다고 아빠 막 째려봤잖아, 그지?
응.
배 많이 고팠어?
바다만큼 우주만.
그랬어? <laughs>
응. 야, 연기와 전쟁.
역시 엄마가 필요해, 지민아. 엄마가 있어야 이런 거 정리도 해주고, 지민이 옷도 딱 딱 주고 막 이러는데 아빠는 잘 모르겠어.
연기와 전쟁 2.
엄마한테 한마디 해. 엄마가 볼 거야, 아마 나중에 이거.
빠이빠이.
빠이빠이, 끝이야?
끝.
끝.
1탄 끝.
<laughs>
연기와 전쟁 2.
으. <laughs> 연기 엄청나네?
연기 대박 나네. 아빠 쪽. <laughs>
야, 아빠 하지마.
아빠 쪽.
저쪽으로 해, 저쪽.
<laughs> 내가 매운맛을 봐.
뭐야, 너는 연기의 여왕이야? 으.
<laughs>
안 돼, 하지마, 이쪽 하지마. 저 파랑?
응. 안 먹었어.
근데 아빠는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어.
난 옛날에 먹어봤어.
어, 이거 먹어본 적 있어?
어. 엄마랑.
어, 아예 떨어졌다. 엄마랑 이거 먹은 적 있어?
어.
오. 오, 잘 꼈어요. 지민이가 한쪽은 아빠가 한쪽은 지민이가 꼈죠.
지민이의 사랑을 담아서 아빠한테 케첩을 소독소독의 케첩을 뿌려주고 있죠. 사랑을 담은 거야? 오, 좋았어. 엄마 우왕.
아빠,
물고기 있어? 진짜? 오, 도망갔어?
엄마가
보여? 오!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잡았어. 이야, 최고, 최고. 고추 잠자리야. 빨간 고추 잠자리야. 다시 놔줘, 이렇게. 슝.
알았어.
응. 잡아봐요. 잡아봐요. 조금 아까처럼 빠르게. 아이고, 안 닿았어. 다시. 빠르게. 잡았어? 오, 잡았어, 잡았어. 오, 잘 잡는다, 이제 지민이. 다 얘기했지?
아빠 생일 때 뽀뽀 100번 해주고. 그지? 그 다음에 손편지. 그 다음에 그림, 아빠 그림. 아니다, 우리 가족 그림. 어때? 그걸 해줘야 돼? 대신에 같이 자는 건 안 된다고?
그거는 못해줘.
응, 아빠랑 오늘도 이렇게 같이 어제도 같이 잤잖아.
그거는 엄마가 없으니까.
시사 똥반스.
타는 거 제일 싫어. 신기하지? 안 돼! 안 돼, 내 용기. 나 다시 붙이면 되지. 왜?
됐다.
아빠 두 개.
지민이 해. 지민이 다 해도 돼. 아빠는 지민이 하는 것만 봐도 재밌어. 오, 두 개.
또 얘가 꺼지면 얘.
하나 꺼지면 또 하나 바로 하면 되지? <laughs>
난 얘가 더 오래 걸릴 거야.
그래? 그럴 수도 있어.
여보. 현재는 누굴 것일까?
누가 이길까? 누가 오래 갈 것인가?
밤인데 뿔 야광 야광이에요. 불을 잠깐 꺼볼게요. 그럼 야광이에요. 짠! 이렇게 야광이 된답니다. 아이고, 다시 불을 잠깐 켜볼게요. 이게 불 야광이에요. 아이고, 아까 그 이 막대기가 불빛이었어요. 아까 막대기가 불빛이 나는 거였답니다. 야광이었으니까요. 길가에서 봐보시오. 야광이에요. 야광이에요. 추억으로 남기려. 야광이에요. 야광. 야광이에요.
아빠 정리하고 있었어. 어제 아빠가 화장실 같이 못 가줘서 미안해. 무서웠어? 밤에?